급하시면 가세요. 저희한테 화내지 마시고. 네. 박수 치신 분 2장 드립니다. 네. 아무도 박수를 안 치고 뒤에 차입니다. 차 지나갈 수 있게 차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자, 차 지나갈 수 있게 치어리더 뒤로 오세요. 뒤로. 안전이 우선입니다. 공연이 문제가 아니에요. 자, 직진하실 겁니까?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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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죄송합니다. 네, 지나가실 수 있죠? 네. 죄송합니다. 예, 예. 어? 어쩐 일이야? 이따 얘기해. 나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 분들은 인천전자랜드 엘리포츠의 소속 치어리더 팜팜입니다. 저는 14년째 전자랜드의 장내 아나운서 겸 MC를 맡고 있는 정현우라고 합니다. 인천에서 올해 올스타전이 펼쳐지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다시 한번 1월 19일 올스타전 오실 분들만 머리 위에서 박수! 다행입니다. 한 3분의 1 정도는 오실 것 같습니다. 네. 보는 사람과 공연하는 사람 서로 민망한 시간입니다. 네. 항상 코트에서 팬들을 위해서 공연하던 치어리더가 이놈의 길바닥에서 날씨도 추워 죽겠는데 올스타 홍보 때문에 여러분들 왔습니다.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궁금하시면 기다려주세요. 제가 끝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월 19일입니다. 티켓에 나와 있으니까요. 2020 KBL 프로농구 올스타전. 올해 올스타전은 국내 최초로 10개 구단 130명의 선수가 전원 다 옵니다. 올스타전에 선발된 24명 엔트리만 오는 게 아니고요. 130명의 선수가 전원 다 와서 경기장 찾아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팬 서비스를 확실하게 올해는 하게 되겠습니다. 1월 19일만 기억해 주시고 3시부터 진행이 되겠습니다. 경기장이 어디냐고요? 삼산월드 체육관 옆 오시면 5번 출구로 올라오셔서 50m만 걸어오시면 오른쪽에 체육관이 있습니다. 뭐 먹을 거 사달라고 그랬습니까? 박수 좀 쳐주세요. 우리 치어리더도 누군가에게 소중한 딸들입니다. 여러분.
아, 우리 친구 초등학생인 것 같은데, 야, 살다가 별걸 다 보지. 엄마 아빠 그러니까 잘 만났어 너. 이 시간에 어디 가냐고 물어보기 잘했지. 자, 1월 19일 KBL 프로농구 올스타전이 인천 삼산 월드체육관에서 3시부터 펼쳐지겠습니다. 올해는 10개 구단 130명의 선수들 전원이 다 참석하는 국내 최초의 올스타전이 됩니다. 역시 젊음의 거리가 좋군요. 제 손에는 거의 한 100장 정도 되는 무료 티켓이 있습니다. 뒤에 차 지나가야 됩니다. 차! 자, 저희가 길을 막거나 상인분들에게 장사를 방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차가 지나갈 수 있게. 이게 뭐 하는 거야 궁금하시면 이 사람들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저희는 KBL 프로농구 올스타전 홍보팀이 되겠습니다. 1월 19일 인천 삼산 월드체육관에 3시에 오시면 저희가 무료 티켓을 지금 드릴 겁니다. 이 티켓 가지고 1시부터 네, 경기장 오픈합니다. 들어오시면 우리 선수들과 다양한 이벤트도 참여하실 수가 있겠고요. 10개 구단 프로 선수들 국내 최초로 전원 다 참석하는 올스타전입니다. 130명의 선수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언제 살면서 길바닥에서 춤을 추는 치어리더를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시간대도 맞아야 되고요. 네. 여기 보니까 대부분 커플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저희도 아마 일생일대에 딱 한 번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공연이에요. 네. 혹시 끝나고 어디 2차 가기로 했어? 우리 글로 갈게. 아, 3차 우리 같이 가자. 여기 거기 가서 놀자 우리. 우리도 어차피 여기서 이제 홍보 끝이야 이제. 더! 박수! 자.